익숙함에 잠들지 않는 법. 첫째, 너무 익숙해진 하루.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의 하루는 늘 같았습니다. 눈 뜨는 시간, 가는 길, 하는 일까지 모든 것이 익숙했습니다. 편안했지만 어딘가 비어 있었습니다. 익숙함이 쌓일수록 마음은 점점 잠들어갔습니다. 둘째, 익숙함이 만든 졸음. 그는 일을 잘 해냈고 실수도 거의 없었습니다. 하지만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. 잘 안다는 생각이 주의를 앗아가고 능숙함이 깨어있음을 대신하고 있다는 사실을요. 익숙한 자리에서는 마음이 가장 쉽게 졸아듭니다. 셋째, 낯선 일이 찾아오다. 어느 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닥칩니다. 그는 당황하지만 그 순간 마음은 이상하리만큼 또렷해집니다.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이 선명해집니다. 낯설음은 불편했지만 그를 깨어있게 했습니다. 넷째, 익숙한 곳에서 다시 살아나다. 그는 깨닫습니다. 익숙한 자리에서도 마음을 새롭게 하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요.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매 순간을 처음처럼 마주할 수 있다는 사실을 비로소 배웁니다. 다섯째, 잠들지 않는 삶의 기술. 그 이후로 그는 익숙한 곳에서는 마음을 다시 일으키고 낯선 곳에서는 그 생생함을 잃지 않으려 합니다. 익숙함에 안주하지 않고 낯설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. 그렇게 살자 하루하루가 깨어있는 수행이 됩니다. 이것이 바로 대혜 종고 선사가 말한 살아있게 하는 공부였습니다. 출처, 서장, 대혜 종고.